처음에 부자는 하여간 이렇게 평생 이렇게 지금이 곱하기 열두 달 곱하기 십 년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아니라 어떤 계기가 있어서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그게 당신도 할 수 있다는 거고, 또 이 사람이 되게 뭐 십 대 때까지만 해도 막 뚱뚱하고 게임만 하는 사람이었지만 역시 그런 자질이 있었는지 아무리 람보르기니를 봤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그렇게 과자를 끊고 이런 건 대단한 것 같아요. <laughs> 다 그런 그 좋은 의미의 집요한 자격이 있었던 것 같고, 이 홈페이지가 처음 만들어지던 그 시대라서 그 홈페이지를 만드는 기술을 스스로 독학해서 배운 것도 참 훌륭한데, 거기에 이제 그 광고를, 배너 광고를 넣을 생각을 했으니까 그것도 앞서갔던 거고. 근데 나는 여기서 약간 제일 그랬던 건 이 사람이 뭐 혼자서 홈페이지 만드는 법을 공부했다든가 뭐 그런 어떤 거보다 제일 놀라웠던 게 그 회사를 다시 사비로 다시 넘겨받아서 그게 다시 그게 자기 function을 하는 데까지 십팔 개월 동안 그렇게, 어, 노력을 한 게, 어, 정말 대단한 게 아니에요. 음, 대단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첫 번에 그, 예, 성공을 했고, 이 사람이 확실히 보면 보통은 그렇게 또 한번 성공하고 나면 망가지는데 확실히 계속 끊임없이 공부하는 사람이라 그거를 이제 날리지 않고 소년 출세가 그 패가망신의 그걸로 가지 않고 오히려, 어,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더 잘 살게 해주려는 그런 진심이, 어, 이 사람을 계속 더 복을 받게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, 여기서도 제일 키의 아이디어가 몇 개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중에 하나가 딱 이건 것 같아요. 이 부자는 한 번의 사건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과정에 의해서 만들어진다. 뭐 이 말이 진짜 한 뭐 일곱, 여덟 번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, 우리가 보통은 뭐 복권에 당첨되거나 뭐 유산을 받거나 뭐 뭐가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, 음, 그런 사건으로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과정에 의해서 되는 거기 때문에, 어, 과정이 없으면 사건도 없다. 그래서 그 이 한 번의 사건으로 된 부자가 얼마나 그 위험한지, 그리고 과정을 통해서 된 거라면 그 안에서 겪은 실패도 다 자산이기 때문에, 아, 진짜로 좋다라고 하는 거고, 아, 여기서 몇 번에 걸쳐서 이제 하는 가장 큰 거는 삼, 사, 오 장의 인도 그 서행차선, 추월차선인데 뒤에 계속 인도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. 인도. 그래서 인도 사람들은 가난하고, 그래서 왜 인도 사람들이 가난한가 막 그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인도가 그 사람이 다니는 <laughs> 인도였어가지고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. <laughs> 저는 나라 인도인 줄 알고. 네, 여기서 그 인도는 정말 주변에 많이 보죠. 정말 돈 귀한 줄 모르고 막 쓰고 막 쓰는 걸 되게 그 뭐랄까 그 호기롭다고 생각하고 이런 사람들 많은데, 아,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. 이게 오십육 퍼센트, 오십육 페이지 맨 아래에 보면은 국민의 육십일 퍼센트가 이천칠 년 통계에서도 연봉이 이 삼만 오천 달러를 넘지 않는다. 그러니까 결국 인도를 걷는 사람들이 육십 퍼센트라는 거죠.
그렇다고 저는 꼭 이 인도를 다니는 사람이 꼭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근데 모든 사람들이 어, 잘 살 수도 있는데 당신은 쉬세요라고 하는 거에는 나는 정말 절대 반대지만, 음. 그리고 그다음에 부자처럼 보이는 것과 진짜 부자가 되는 게 어떤 건지, 사람들이 보통 부자라고 하는 거를 막 무조건 돈만 많은 거라고 생각하지만 육십사 페이지에 보면 삼 에프라고 해서 가족, 그리고 가족이나 친밀한 관계, 또 건강한 신체, 그리고 자유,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어떤, 어떤 그런 기회 같은 거라서 이 삼 에프가 다 있어야 부자라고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, 그래서 맨 마지막으로 부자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, 내가 아까 왜 사업을 할 때도 결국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곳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자유를 말하는 것 같아요. 그거를 가장 중요한 요소로 어, 했던 것 같습니다.